예, 송이를 먹방도 하고 어떻게 이제 이용을 하겠지만, 우선 이 크기가, 송이 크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탐을 냈는지. 예, 저도 뭐 이거 키로에 30만원, 18만원. 오늘은 좀 적게 나왔네요. 900g에 28만원. 나 지난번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. 이거 엄청나게 크네. 이건 뭐요, 이거. 20만원인데, 크네. 버섯도 있고요. 마입니다. 비싼 마. 아버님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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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려야 할 판인데. 아따, 크네 진짜로. 어찌다 이렇게 이런 걸 발견을 못 하셔갖고. 이게 1kg씩 담으는 거예요? 어머니? <laughs>
이거 뭐시야?
네. 또 어머니 댁에 가면 또 이만큼 더 있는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이쁘다.
없어?
예, 없어요.
이제 없구만요?
예.
요 박스에 얼마나 해요?
요거는 4만 원, 쌀이 버섯은.
아, 그건 알고.
요거는 18만 원.
지난 장보다 조금 올랐구만.
이제
이번 장이 마지막 같아요. 이게 약간 핀 놈은 이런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
20만 원이요.
아, 안 핀 놈, 이놈 좋은 놈은 이런 것은 어떻게 하고요?
35만 원이요. 몰라 물어봤어요. 사달라면서.
이게 사도 알람서 왜 물어봤었는데야, 참말로 그냥. 아이, 참말 짜증나 죽겠네.
5만 원인데 아저씨 15만 원 하나 갖고 가. 요 동생이 데리고 왔어요.
18만원, 18만원.
15만 원인가.
저놈 30만원. 야, 따 싸다. 사장님이 또 싫어하실 수도 있고 그런데 죄송합니다. 이거 좋은 놈 이런 것은 얼마씩 한대요?
35만 원 받습니다. 저렴하게.
예. 오늘은 다 좋네요.
예, 이제 이게 이제 마지막 송이에요. 이제 다음 장에는 안 나올 거예요.
아, 그래요. 혹시 오늘 못 팔고 가시면 전화를 해도 괜찮으신가요?
아, 예, 예.
예, 전화번호 우선 말씀해 주시면.
아, 근데 오늘 거의 다 판매를 다 합니다.
아, 팔을까? 아, 그래요. 아, 오늘은 안 된답니다. 예, 예. 할 수 없네요. 예.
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좋네요. 핀 것은 15만원. 그럼 뭐 지난장에 봤으면은 이게
오늘 아니 지난주에 건 지금까지 못 났어.
아니 근데 피어버렸은 게로 하는 소리요. 아이고. 오늘 이렇게 해갖고 이거는 어떻게 해갖고 얼마 받으실라고 하대요? 15만원? 20만원? 저거 20만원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뭐. 그래, 맞아. 그럼 얘기할 거 없어.
10짜리가 3개, 20짜리가 3개.
10이 뭐예요? 10만원?
응.
이게 500g 요거? 요거.
500g씩 다 넘어. 요건 1kg씩이고.
아.
이건 20이라고요? 예. 이거 1kg, 1kg 20? 예, 하나만 쪼개도 겁나게 많아.
나, 이거는,
엄청 쟁쟁하고 깡깡해요.
하나 줘.
이름 하나 줘.
아이, 안 산다고 뭐라 헛산 게 그냥 사갖고 와야지.
요 대한나 봐봐봐. 얼마나 크고 좋은가.
그게, 어찌 됐든 간에 내가 그놈 하나 살 판이여. 네, 송이버섯, 여기는 안 핀 것이 있습니다. 인산이네. 감도 감이지만 시장이 아주 활기차게 좋습니다. 구례시장에 오시면 요 사거리 생선거리 못 미쳐서 저쪽 어머니하고 저하고 아주 친합니다. 능이도 나오네. 능이 26만원, 14만원. 아, 500g도 이거는 파시네. 백화점. 아따, 향 좋다. 500g 14만원, 13만원. 이게 마지막이에요, 그러면? 13만원짜리 13만원. 무엇을 하나 사긴 사야 할 판인데. 또 국더덕인데. 국더덕이.
먹버섯 40만원짜리는 진짜 좋네. 제가 산 송이입니다. 예, 송이를 먹방도 하고 어떻게 이제 이용을 하겠지만, 우선 이 크기가, 송이 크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왜 탐을 냈는지. 예, 저도 뭐 이거 사진을 찍다 보니까 원체 엄청나게 굵고 이렇게 대가 요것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가 요렇게 큰 놈이 있습니다. 이렇게 큰 놈. 여기에 버금가는 걸로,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이 송이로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알맞게 너무 핀 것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 피어서 본 것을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. 이게 이제 뭉퉁해 갖고 펴서 그렇게 보기가 좋으면 좋은데, 뭐 이런 것도 집에서 먹는 것은 문제가 없을 것 같아 갖고 이걸 구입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먹방은 내일 또는 모레 쯤에서 친구들하고 같이 먹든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